안녕하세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저희 고객님들이 1,000만 원 이쪽 저쪽으로, <laughs> 1,000만 원 이쪽 저쪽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수입 SUV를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이 동영상이 괜찮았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언니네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AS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모델이고요. 2017년식에 13만 7,700km 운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7,800이 넘었어요. 근데 벌써 80% 이상이 감가가 되었기 때문에 가성비로 접근하기 좋은 수입 SUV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 준비한 판매 가격 1,470만 원이에요. 그야말로 영국 프리미엄 SUV를 국민 SUV 가격에 타는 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컬러 같은 경우는 지금 화이트 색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저희 고객님들 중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동일 차량으로 빨간 색깔 이보크를 탔었거든요. 전 되게 만족하면서 탔었어요. 그러니까 뭐 주변에서 뭐 고장이 많이 나지 않냐, 뭐 이동을 하면 수리를 하러 가던가 아니면은 수리를 받고 나오는 거다, 막 이런 <laughs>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제가 한 2년 이상을 탔었는데 뭐 특별하게 수리를 한 것도 없었어요. 굉장히 잘 탔거든요. 심지어 제 차는 사고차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탔던 차량입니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해요. 얘는 문도 무겁다? 진짜? 어머, 웬일이야. 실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실내 인테리어가 색깔이 베이스톤이 너무 예쁘다. 제 차는 빨강에 블랙이었는데 얘는 이렇게 화이트에 베이지 색깔로 해놓으니까 너무 화사하고 화사하고 예쁘네요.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오, 좋아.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HSE trim이다 보니까 이보크 라인업 중에는 고급 사양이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랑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 가죽 대시보드와 천연 가죽 시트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열선, 전동 트렁크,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 센서, 그다음에 뭐 전자식 브레이크, 오토 홀드, 뭐 이런 것들은 모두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SUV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 저는 이보크 나쁘지 않다고 봐요. 저희 고객님들께서 수입 SUV를 막상 사려고 하면 생각보다 금액대가 넘사벽이긴 해요. 1,000만 원대 수입 SUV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차량이거든요. 입문용으로도 제법 타실 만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나오고, 아시는 것처럼 얘는 변속기가 다이얼 형태로 되어 있죠. 후방 카메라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파킹 해놨고, 에어컨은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틀어져 있는데 시원한 바람이 바로 나오네요. 굉장히 시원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뭐 어디 하나 이렇게 흠을 잡아드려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이보크 차량 같은 경우에도 개방형 선루프는 아니에요. 글라스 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선루프가 있어도 잘 안 여는 편이기는 한데 이 글라스 루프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는 가끔 열어놔요. 차 안에서 답답하거나 이럴 수가 있어서. 근데 실내가 너무 화사하다. 실내가 너무 화사하지 않아요? 너무 화사하고 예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입문용 SUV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제법 괜찮은 차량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입문용 SUV로도 이보크 많이 보시긴 하거든요. 일단은 차량을 보실 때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시운전 충분히 하시고 하체 점검 꼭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적재 공간 나쁘지 않아요. 저도 이 차량 타고서는 여행도 많이 다니고 했는데 적재 공간 생각보다 여유롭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됐고요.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고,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디자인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앞뒤 트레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외판 컨디션이 굉장히 준수하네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이보크 17년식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13만 7천 킬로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1,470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볼 차량은 19년식의 재규어 이페이스 모델이에요. 주행거리가 15만 킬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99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15만 킬로이다 보니까 중고차 가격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이하의 차량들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이페이스는 재규어 SUV 라인업에서 가장 막내인 모델입니다. 이렇게 실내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실내에 딱 들어가면요, 아, 역시 너 재규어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고요. 운전석 중심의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은 제법 괜찮고요. 일단 시동도 한번 걸어 볼게요. 어우, 좋아. 현재 신차 대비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지금 감가가 된 모델이거든요. 옵션 사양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차선 이탈이라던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잘 나와요. 저희가 이런 것들은 다 미리 확인을 했거든요. 이렇게 프로토 에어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coughs> 큼직하고 심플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드는 실내 인테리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 stop and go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은 이렇게 핸들 스티어링 휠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보면은 15만 1,996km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루프 쪽도 살펴볼게요. 루프 쪽을 보면은 지금 선루프처럼 보이시죠? 얘가 글라스 루프예요. 개방이 되지는 않고요. 개방감을 표현하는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다는 점도 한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좌석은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앞좌석은 굉장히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열선 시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은 통풍 시트 준비되어 있어요. 1,000만 원 이하의 수입 소형 SUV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도어 트림 디자인도 보이시고 시트 컨디션은 10만 중반대 치고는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준중형이나 대형급의 SUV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너무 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실내 공간이 여유로운 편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 상태도 깔끔하고요. 사고 같은 경우에도 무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어요. 전동 트렁크로 준비가 되어 있고, 오, 이런 데도 보면은 깨끗하다. 많이 그렇게 사용을 하시지는 않았나 보다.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이네요. 이렇게 보면 스페어 타이어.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죠. 오랜만에 보네. <laughs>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은 작동 안 되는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 컬러가 쥐색이잖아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많이 들고요. 저희 고객님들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0만 원 이하의 수입 SUV를 보시는 분들에게는 제법 괜찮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수입 SUV 차량 1,000만 원 이쪽 저쪽으로 구입이 가능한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좋고요. 또 옵션 사양도 제법 괜찮은 차량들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제가 두 대를 준비를 해드렸지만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은 차량들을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